이번 동작은 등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임신을 하게 되시면 일단 체형이 변하게 되면서 약해지는 부분들은 점점 더 약해지고 타이트해진 부분들은 점점 타이트해지게 되세요. 그 중에서 등이 가장 약하게 되게 되시고, 그래서 오늘은 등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집에 세라밴드가 있으시면 세라밴드를 사용하셔도 되고, 세라밴드가 없다 하시면 수건이나 스타킹을 이용하셔도 되세요. 동작은 편안하게 다리를 그냥 넓힌 상태에서 서주시면 되시고, 이때 허리가 꺾여 빠지지 않도록 배꼽을 최대한 허리 쪽으로 당겨서 복부의 힘을 유지한 상태로 세라밴드를 어깨 넓이 정도 넓혀 잡아주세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머리 위로 밴드를 올려주시고 편안하게 뒤통수 스쳐서 밴드를 등 뒤로 당겨주시면 되세요. 이때 목을 너무 들고 하게 되시면 팔이 뒤로 과하게 꺾이게 되기 때문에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으실 수 있도록 시선을 살짝 아래를 바라본 상태로 동작을 해주시면 되세요. 마시는 호흡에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호흡에 뒤통수 스치면서 천천히 아래로 다운, 등을 조여주면서 다시 코로 머리 위로 만세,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등 뒤로 당겨주면서 동작을 반복할게요.